어르신들, 더워도 에어컨 못 켜고 참으셨죠? 전기요금 무서워서 땀 흘리며 버티는 여름, 이젠 그러지 마세요. 십오 년 경력의 에어컨 기사가 전기요금 줄이고 시원하게 지내는 법을 쉽게 알려드립니다. 어르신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서 저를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이 잘 모르는 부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에어컨 실외기 꼭 점검하세요. 실외기에 장애물이 있거나 햇빛을 직접 받으면 전력 소모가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실외기 주변은 항상 비워두고 그늘막을 설치하세요. 이. 필터 청소만 잘해도 전기료가 이십 퍼센트 절약됩니다. 필터에 먼지가 많으면 냉방 능력이 뚝 떨어집니다. 이 주에 한 번은 필터를 꺼내 물로 씻어주세요. 삼. 에어컨 절대 끄지 마세요. 켜고 끄는 게 더 비쌉니다. 에어컨은 껐다 켜는 순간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오히려 온도를 유지하는 데 전기요금이 덜 듭니다. 실내 온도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로 맞추고 계속 약풍 유지하세요. 사. 선풍기 같이 사용하세요. 공기순환을 도와줘서 냉방 효율이 일 점 오 배 높아집니다. 에어컨 온도를 더 낮출 필요가 없습니다. 오. 제습 모드보다 냉방 모드를 쓰세요. 제습은 기계마다 전력 소모가 다릅니다. 냉방 모드가 전력 조절이 더 잘 됩니다. 특히 오래 켜놓을 때는 냉방 모드로 고정하세요. 육. 문틈 막기, 커튼 치기입니다. 외부 열이 들어오면 냉방 효율이 떨어져 전기세 폭탄이 떨어집니다. 창문 틈새를 막고 커튼으로 햇빛을 가려주세요. 어르신, 시원한 여름은 사치가 아닙니다. 요령만 알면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십오 년 경력의 에어컨 기사가 알려드린 팁입니다. 꼭 실천해보세요. 주변에도 알려주셔서 다같이 건강하고 시원하게 지내세요. 여름에 에어컨을 아끼며 시원하게 지내는 법을 십오 년 경력의 기사님이 알려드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에어컨 실외기 점검, 필터 청소, 온도 유지, 선풍기 활용 등으로 전기요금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문틈을 막고 커튼을 쳐서 외부 열을 차단하면 냉방 효율이 좋아지니 꼭 실천해보세요.